오케이. 자, 여러분들 위에 큰 피통으로 한번 테스트할게요. 그건데 조금 차이가 있을 수는 있어요, 저기에서는 확실히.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원하는 이 추가피해 50%라는 건 방금 몬스터를 쳤을 때 이만큼 달았으면 그거에 50%인 요만큼이 더 달아야 되잖아. 한번 확인해 볼게요. 그러면 자, 지금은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로 하는 거고, 자, 똑같은 코볼트 투사고 한번 때릴 건데 이중 피해가 뜨거나 극대화가 뜨거나 아니면은 저 치명타가 뜨면은 제외하겠습니다. 그냥 일반적인 거. 자, 치명타 떴어요. 아니면 치명타가 떴으니까 치명타는 랜덤 타기 때문에 무조건 치명타 이중 피해 극대화가 안 뜰 때까지 테스트를 해볼게요. 지금 아무것도 안 떴어. 아무것도 안 떴다. 졸라 그림판으로 하니까 우리 형들이 안 믿는데, 예, 오케이. 포토샵. 예, 포토샵으로 알려드릴게요. 해리 어서고. <laughs> 우리 형들이 안 믿으니까 우리 포토샵으로 아주 정확하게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턴 돌아왔고 일반 타격으로 한 거예요. 자, 추가피해 50%. 자, 코볼트 투사를 잡았으니까 코볼트 투사를 다시 쳐야겠죠. 자, 쳤을 때 치명타나 이중 피해가 안 떴을 때 치명타 떴어요. 이거 다시 다른 놈 잡을게. 자, 지금은 다시 말하지만 50% 추가피해 50%로 해놓은 거예요. 간다. 자, 연격이 터졌어 지금. 방금 연격이 터졌는데도 방금 연격 터졌다고 뜬 거 봤지? 연격이 터졌는데 한번 지금 피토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. 어? 분명 연격이 터졌는데, 어? 분명 연격이 터졌는데 피가 더 덜 다른 것 같아요. 50% 데미지 추가 아니었나요? 하얀색이 더 여기 있네요. 이게 어떻게 된 거죠, 영자님? 예, 위에가 재사용 대기시간 2초고 밑에가 50% 데미지 추가인데 심지어 밑에는 연격이 터졌는데도 불구하고 피가 덜 달았어요. 이게 어떻게 된 거죠? 연격이 터졌는데 창은 그냥 쓰레기인가요? 공격 적중 시 일정 확률로 대상에게 강한 추가 피해를 입힙니다. 어디가 강한 거죠? <laughs> 아유, 혹시나 다를 수 있으니까. 자, 코볼트 투사를 다시 찾아서 예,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. 자, 이중 피해가 떴어요. 야, 이중 피해가 떴어요, 지금. 자, 이중 피해가 떴을 때 한번 볼게요. 네, 방금 이중 피해 떴잖아요. 이중 피해가 떴으면은 스킬이 데미지가 더 세야 돼. 맞죠? 오, 확실히 이중 피해는 이중 피해인가 봐요. 데미지가 좀 더 센 것 같아요. 아닌가요? 400. 자, 정확하게 이 그래프는 거짓말을 안 합니다. 아! 이렇게 놀라울 수가. 와, 이중 피해 떴더니 픽셀 하나 더 달았네. 이중 피해 떴더니 픽셀 하나 더 달았어요. 이중 피해 안 떴을 때 한번 더 해볼게요. 예, 다시 투사. 아무것도 안 떴을 때. 아무것도 안 떴어요, 지금. 아무것도 안 떴다. 아무것도 안 떴어요. 요거 지금 봤으니까 여기 위에다 그냥 다시 입힐게요. 너무 많아지면은 어지러우니까. 오! 50% 차이 있나요? 한번 볼까요? 오, 효과 있는데요? 야, 두 칸, 픽셀 두 칸. 우리가 생각하는 50%는 이런 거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, 영자님들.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이거의 반절. 예, 방금 우리가 때린 거의 반절인 한 요 정도가, 예? 맞죠? 요 정도가 적용이 돼야 됩니다. 운영자님 어디 갔냐? 운영자님, 요 정도가 더 달아야 돼요. 그래도 아쉬워. 50%인데 요 정도가 더 달아야 되는데 너무하네요. 네, 빠르게 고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, 영자님. 네, 영상 만들라고 한 건 아닌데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셔서 다시 한번 조금 더 진화해서 깔끔하게 정리해봤습니다. 네. 아무튼 현재까지는 영자님들이 고쳐주기 전까지는 추가피해 뭐 퍼센트 붙은 거는 절대 하면 안 된다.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
It's the thought of being young when your heart's just like a drum, beating louder with nowhere to guard it.